중재 요청했냐고요? 저도 원래 중재 요청이 되어 있는 길드였죠. 길드를 탈퇴했는데도 끝까지 치셔가지고 제가 마지막까지 자 진짜로 한 번 더 치시면은 그 삼구 형네 연합분들 싹 다 치겠습니다 했는데 와서 쳤어요. 기태형이. <laughs> 나는 분명히 말씀드렸어. 아니 막말로 내가 길드 천하에 있는 상태에서 맞아서 아 오케이 전달이 안 됐겠구나. 아, 당연하니까 당일이니까. 그래서 내가 길드를 탈퇴했어요. 나는 이전 갈 사람이니까. 처음 들었다고? 아 진짜요? 그 나는 이전 갈 사람이니까 이제 길드 얘기하고 탈퇴했어요. 길드 없는 상태에서도 칼이 들어왔고 오케이 그럴 수 있어 했는데 한 번 더 들어왔어요. 그거는 사실상 고의적이기 때문에 딱 그때부터 이제 쳤습니다. 간부인데 처음 들었다고? 천하야 잠깐만, 천하 누구한테 얘기했는데? 나도 길마형이 중재 요청했다 그래가지고 아 그래요 하고 그냥 넘어가가지고 나도 모르겠네. 음. 나는 그냥 어 이거 조졌네 하면서 그냥 편하게 자산화 돌려야지 했는데 칼이 계속 들어오더라고. 아니 야수가 칼이 계속 들어오는데 어떻게 참습니까? 이 격전지의 야수로서 <laughs> 못 참는다 하고 그냥 그냥 맞는 대로 그냥 돌려드리고 있는 겁니다. 아 천하게는 중재된 적이 없대. 그러면 그 천하 형들은 그냥 중재된 거라고 알고 그냥 맞는 거야? 그러면은 그냥 하던 대로 계속 치면 되는 건가요? 그냥 그냥 하던 대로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. 아, 네 알겠습니다. 지속적인 중재를 원하면 중재 요청 조건에 맞게 진행하면 된대요, 형들. 동맹이면 어떻게 하려고 하냐고요? 그럼 뭐 동맹이면 동맹인 거죠 뭐. 그러니까 왜, 왜 저를 건드렸는지 모르겠는데 어, 길드를 탈퇴했는데 건든 거는 사실상 고의적인 거잖아요. 제가 게임하면서 또 패드립 또 먹어야겠습니까? 예? 저러다가 진짜로 연합이면 어쩌려고 그러는 거야? 중간중간 말을 생략하지 말라고? 아니 그 분홍색 형인가 그 형한테 말해 보라니깐요. 그 얘기 들어봤으면 아실 거 아닙니까? 어제 방송 다시 돌려보세요. 방송 시작부터 쭉 해가지고, 물론 안 보시겠지만은 저는 없는 사실을 얘기 안 합니다. 어차피 일 대일로 싸우면 제가 져요. 그냥 암살이나 하면서 남은 기간 있는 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그냥 아 그냥 그냥 즐길게요. 어차피 뭐 제, 제가 뭐 마바리 캐릭인데 뭐 제가 맞으면은 그냥 똑같이 뭐 때릴 수 있는 사람 찾아가고 때리고 맞고 때리고 맞고 때리고 할게요. 하던 대로. 됐죠? 아 동맹이면은 같이 하면 되는 거니까 그때는 저는 별로 신경 안 써요. 게임을 즐기는 즐겜러라서 그런 거 신경 안 씁니다. 같은 팀이 되면은 같이 하면 되는 거고, 같은 팀이 아니면은 그냥 어쩔 수 없이 적으로 만나면 적으로 즐기는 거고 경쟁하는 게임이니까. 저분은 좀 이제 패드립은 좀, 예, 좀 적당히 해야 되는. 여튼 그거는 뭐 사람마다 다른 거라서 내가 제가 할 말은 없긴 한데 그 부분은 좀 솔직히 말해서 딱 얘기해가지고 좀 사과 좀 하시라고. 연세가 어떻게 된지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성인 게임이니까.
어떻게 패드립을 합니까? 그 나쁜 진로님인가? 아니 캐릭터 죽었다고 씨. 그 사람 면상 갖고 뭐라 하질 않나. 보자마자 갑자기 빙신이라 그러질 않나. 아 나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딴 면상 왜 까냐 그러냐 그러고 어머니한테 안부 <laughs> 안부 전화. 야 진짜 내 어이가 없어가지고 적당히 나이값 해야 되는데 진짜. 그러지 맙시다 진짜로. 자료를 주면은 조치를 취한다고요? 아 드리겠습니다. 조치하신다고 하셨죠? 근데 어이가 없어가지고 엄마한테 전화해 비용신아 하면서 뭐 위에 욕한 거는 제가 안 찍어놨는데 다시 보기에 남아있습니다. 여러분들 길드는 욕하지 마시고 저분을 욕하세요. 저분을. 패드립 한 사람을. 길드는 죄가 아니에요. 거기에서 이제 좀, 좀 채팅이 좀 그런 사람들이 좀 그런 거지. 길드는 욕할 필요가 없어. 그 욕하고 이제 좀 저런 사람들이 잘못된 거지. 다른 사람들은 대부분 착해. 싸잡아서 그게 욕, 뭐라 하면 안 돼. 저런 사람이 문제인 거야. 예, 사람이 이상한 거야. 추방은 못해도 주의는 드리겠다고요? 그러면은 추방은 뭐 못하시면은 그분한테 사과라도 하시라고 좀 전해주셨으면 감사하겠네요. 그 사과라고 얘 뭐냐 딱 얘기했는데 지독하게 나가셨더라고. 아, 안 되면 그냥 됐어요 그냥. 아, 어쩔 수 없는 거지 뭐. 아, 형이 사과하실 필요는 없고 여러 그 길드에 속해 뭐냐 그 하시는 분들이 사과할 필요는 없고 저분이 사과를 해야지. 여러분들이 왜 다신 사과합니까? 게임 재밌게 하는 사람들인데. <laughs> 이거 보세요. 아니 저분들이 왜 연합인 거니? 존나 이해를 할 수가 없네. 형 또 패드립 하던데요? 아니 나쁜 형들이 메인님 저기서? <laughs> 운영진 분들이 와서 얘기하고 있는데 야 실시간으로 저래버리네. 아니 이게 맞습니까? 야, 아 이것도 찍어놓을게요. 아니 자기네들이 때리면 합법이고 내가 때리면 <laughs> 불법이야? 지금 뻘쭘하시긴 할 텐데. 아, 나도 솔직히 말해서 보고 계실 줄 알았는데 이분은 안 보고 계시고 이제 또 채팅을 이렇게 <laughs> 치셨네요. 좀 적당히 좀 조치 좀, 좀 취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